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십 대 중반에 들어선 여자입니다. 요 근래는 제 인생에서 가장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시기예요. 제가 이혼을 하게 되었거든요. 이 나이 먹고 나서 이혼이라니 참 세상 일은 알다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혼을 하게 된 이유는 손녀 때문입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귀여운 손녀였는데 씁쓸하네요. 그래서 이 새벽에 잠이 오지 않아 이렇게 글을 써서 보내봅니다. 저는 남편보다 나이가 일곱 살이 어려요. 제가 스물세 살 때 서른 살인 남편을 만났고 우리 시절에 대부분이 그랬듯이 빠르게 식을 올려서 부부의 연을 맺었죠. 사실 남편이란 사람은 제가 감당하기가 벅찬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은 다혈질 기질이 있었던 사람이라 저에게 종종 큰 소리를 치거나 화를 내곤 했거든요. 폭언을 들을 때마다 정말 갈라서고 싶었지만 그래도 참고 살았어요. 지금은 시대가 변해 이혼은 흠도 아니라고 하지만 그때는 흠이었거든요. 그리고 어느새 제 뱃속에는 새로운 생명이 자라고 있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제는 도무지 이해도 가지 않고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그 사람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저희 부부 사이에는 아들이 하나 있어요. 제가 선천적으로 자궁이 약해서 둘째까지는 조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 일 년 뒤 임신을 하게 되었죠. 남편은 그래도 임신하고 있던 도중에는 정말 잘해주었답니다. 그래서 이게 사랑이구나 했죠. 남편은 아이의 성별이 남자라는 것을 알고는 대를 잇는 남자아이를 가졌다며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궁이 약해 둘째 임신이 어려웠기 때문에 더더욱 좋아했었던 것 같네요. 육아를 해보면 알겠지만 아이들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잖아요. 제 아들도 그랬어요. 유치원에 들어간 날이 바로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사춘기가 찾아오고 대학교 입시 준비를 하고 원하는 곳에 입학을 했죠. 제 아들은 정말 기특한 아이였어요. 항상 절 웃게 만들어주는 존재였거든요. 제 희망 같은 존재였습니다.
또 아들은 대학교도 대한민국에서 스카이라고 불리는 대학교에 턱하니 합격도 했을 만큼 아주 똑똑해요. 얼굴도 절 닮아서 아주 잘생겼는데 거기다가 누굴 닮았는지 정말 효자예요. 매년 어버이의 날마다 카네이션과 함께 직접 쓴 편지를 주죠. 유치원에 다녔을 땐 꽃을 색종이로 접어오더니 이젠 꽃다발을 제게 선물할 줄 아는 남자로 자란 거죠. 엄마인 제가 봐도 인기 많겠네 싶은 아들입니다. 아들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직에도 바로 성공했어요. 다른 집 애들은 취업할 곳이 없어서 걱정이라 하던데 저흰 똑똑하고 멋진 아들 덕분에 그런 걱정을 해본 적이 없죠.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제게 고백하더라고요. 엄마, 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요. 라면서 말이죠. 전 너무 깜짝 놀랐죠. 여자친구는 항상 있는 것 같긴 했는데 제게 소개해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저는 뭐야? 정말? 엄마한테 보여주고 싶어? 라고 물으니 조만간 아들은 여자친구를 저희 집에 데려와 인사를 시켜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옆에 좀 더 끼고 살고 싶었지만 아들이 난생 처음으로 결혼하고 싶다는 여자친구의 존재가 궁금한 마음도 컸어요. 몇 달이 지나서 아들의 여자친구가 저희 집에 방문했습니다. 실제로 아들의 여자친구를 보니 정말 참하더라고요. 예쁘고 참하게 생겼는데 말투도 사근사근하니 제 마음에 쏙 들었죠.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 진영이 여자친구 강희영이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이건 저 예쁘게 봐달라는 뇌물이에요. 라면서 아주 예쁜 꽃다발을 하나 내밀더라고요. 어찌나 싹싹하게 보이고 예쁘던지. 그래, 희영아, 만나서 반갑다. 라며 맞이한 저는 거실에서 아이들과 셋이서 수다를 떨었어요. 희영이가 말해주는 우리 아들의 모습은 또 정말 색다르더라고요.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이후로도 종종 희영이는 제게 선뜻 먼저 연락을 해오기도 하면서 안부를 물어보기도 하고 생일 선물도 챙기기도 하며 이 년이 지나갔어요. 제 아들은 희영이와 결혼을 하기로 결심했고 저 또한 희영이가 너무 예뻐 환영했죠. 그렇게 희영이는 저희 며느리가 되었습니다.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아이였어요. 애교도 많고 제 마음도 헤아려주고 저는 딸을 낳는 것이 소원이었는데 희영이는 그런 역할을 톡톡히 했죠. 모든 일상들은 완벽했지만 아들 부부에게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아이 소식이 없다는 거였어요. 제 남편은 언제 이세를 가질 거냐며 재촉하기도 했었죠. 저는 그럴 때마다 그렇게 재촉한다고 곧바로 생기는 게 아니겠어요? 진영이랑 희영이 본인 스스로가 얼마나 갖고 싶은지 알면서 당신은 왜 그렇게 애들을 쪼아대요? 라며 중간에서 잘라내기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 부부는 임신에 대한 부담이 커 보였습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노력을 했는데도 아이의 소식은 찾아오지 않았죠. 그러다 하루는 제 아들이 울면서 저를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 임신이 하도 안 되길래 나랑 희영이 불임센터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제가 임신이 안 되는 몸이래요. 어떻게 해요? 라고 하더라고요. 술 냄새를 풀풀 풍기면서요. 아들이 씨 없는 수박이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전 괜찮다고 너의 잘못이 아니니까 무너지지 말라고 위로했습니다. 뒤따라온 희영이도 제 아들을 토닥여주며 여보, 나 괜찮아. 나는 아이 없어도 돼. 우리가 아이가 너무 가지고 싶으면 입양을 해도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괜찮아. 라며 달래는 희영이 모습에 저 또한 감동했죠. 저희 셋은 부둥켜 안고 서로가 서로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 바로 제 남편은 아니었어요. 남편은 우리 아들이 그렇다는 검사 결과지를 보고서도 믿지 못하고 애꿎은 희영이만 잡았어요. 대를 끊게 만든 며느리라며 정말 손을 올려 때리지만 않았지 가슴을 푹푹 후벼 파는 말들도 많이 했죠.
저와 아들이 최선을 다해 막아주었지만 그래도 희영이는 상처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당신 정말 왜 그래요? 진영이랑 희영이가 임신 못하는 게 왜 희영이 탓이에요? 진영이가 원인이라고 여기 결과지가 말해주잖아요. 애꿎은 애들 좀 그만 잡아요. 라며 제가 다그쳐도 아들을 그렇게 낳은 것도 전부 제 탓이라며 비난을 받아야 했죠. 원래 아들과 희영이는 아이를 입양해서 키우려고 했었어요. 직접 낳을 순 없으니 가슴으로 낳아 기르려고 했던 것이었죠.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은 제 남편은 아니, 얘 며느라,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어떻게 엄마랑 아빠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남의 새끼를 우리 집안 대를 이어, 어? 헛소리로 알고 있으마. 그런 소리는 앞으로 입 밖에다가도 꺼내지 말거라. 라며 호통을 쳤어요. 결국 대를 잇는데 아들의 피를 이을 수 없다면 며느리의 피를 이용해서라도 잇겠다는 남편의 주장과 거센 강요에 희영이는 불임센터에서 씨앗을 기증을 받아 인공수정을 하는 방식을 통해 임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와 아들은 그러다가 몸 상하면 어쩌냐며 그렇게 무리하지 않아도 된다고 뜯어 말렸지만 희영이는 진영씨, 그리고 어머님, 저도 아이를 낳아서 기르고 싶기도 해요. 네? 절대 무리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니까 이번엔 제 결정을 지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간곡한 희영이의 주장에 저희도 물러섰습니다. 씨앗을 제공받아 인공수정에 성공하게 되었어요. 생명의 씨앗도 요즘엔 건강검진을 통해서 건강한 사람들에 한해 기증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와 아들 부부에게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아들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는 여자아이였어요. 손녀를 보고 있으면 어찌나 예쁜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만 같았거든요. 손녀의 이름은 지혜롭고 슬기롭게 자라길 바라는 마음으로 지안이라고 지었어요. 온 가족이 머리를 맞대서 나온 결과물이죠. 지안이는 저희 부부와 아들 부부의 사랑을 듬뿍듬뿍 받으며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갔습니다. 지안이를 보고 있으면 피는 하나도 섞이지 않았지만 제 아들을 닮은 것 같더라고요.
아들 부부네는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낮에는 제가 지안이를 돌봐주었는데 지안이를 돌보고 있으면 제 아들의 어린 시절이 정말 많이 생각났습니다. 자는 모습이나 그런 것들에서 문득문득 아들의 얼굴이 보이기도 했어요. 온 마음을 다해 지안이를 길러서 지안이도 제 아빠를 닮나 보네 라고 생각했었죠. 지안이도 제 아들처럼 엄청 똑똑한 편이었어요. 또래보다 말도 빠르고 학습 능력이 무수했지요. 얼마나 예쁘고 귀한 손녀였는지 몰라요. 올해는 손녀가 다섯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어버이의 날이라고 아들과 희영이가 지안이를 데리고 저희 부부를 고급 한정식 식당에 데려가 주었죠. 제 아들은 매년 그랬던 것처럼 꽃다발과 편지를 한 통 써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들 옆에서 희영이가 꼬물꼬물 거리는데 세상에 주머니에서 색종이 꽃이 나오는 거예요. 유치원에서 어버이의 날이라며 만들었나 보더라고요. 제 가슴에 한 송이를 달아주는데 어찌나 옛날 생각이 나던지 순간 뭉클했어요. 유치원에서 배웠다며 노래와 춤을 추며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라는데 그보다 더 값진 선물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정식 코스 요리를 가져다 준 점원은 춤과 노래를 추는 손녀를 보고 아유 예뻐라, 몇 살이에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아직 다섯 살이에요 그랬더니 어머, 애기가 너무 예쁘네요. 누굴 닮아서 저리 예뻐요? 하긴 자기 아빠를 빼다 받긴 했네요. 라며 웃더라고요. 사실 저도 손녀가 점점 커가면서 제 아들을 쏙 빼닮은 것이 여간 신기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뿐 아니라 손녀를 보면서도 직접 낳은 엄마보다 아빠를 더 닮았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어왔거든요. 피가 한 방울 섞이지 않았는데 낳은 정보다 기른 정이 더하다고 그래서 닮는 거구나 했습니다. 기른 정이 더 무섭단 소리가 이렇기 때문에 나온 소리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그렇게 손녀의 재롱을 보며 하루하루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기치 않게 불행이 저희에게 찾아왔습니다. 아무래도 아들 부부네가 맞벌이를 하니까 저희가 아들 부부네 집 근처로 이사가려고 계획하고 있었어요. 그럼 좀 더 쉽게 손녀를 봐줄 수 있으니까요.
마침 좋은 곳이 매물로 나왔기에 거기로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도 내놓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원래 살던 집을 샀을 때 작성한 문서가 필요했어요. 근데 그 집에 산 세월이 십 년은 더 되었던 터라 도무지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나지 않더라고요. 남편과 제가 흩어져서 집안 구석구석을 파헤쳤죠. 그러다 저희 부부 침실 옆에 놓여진 협탁에서 한 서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맨 밑에 있는 서랍을 열었더니 가장 안쪽에 깔려 있더라고요. 그 서류는 총 두 장이었습니다. 한 장은 남편이 씨앗을 기증했다는 서류였고, 나머지 한 장은 손녀가 제 남편의 친자가 맞다는 것을 증명하는 친자 확인서였죠. 사람이 너무 놀라면 넋이 나가버린다고 정말 아무런 생각도 행동도 할 수 없더라고요. 두 눈 뜨고 서류를 보면서도 믿기 힘들었습니다. 저는 그 길로 당장 방을 뛰쳐나와 남편의 얼굴에 서류들을 던지면서 당신 이거 뭐야? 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남편은 아뿔싸 하는 표정으로 제가 던져버린 서류들을 한동안 아무런 말 없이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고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생판 얼굴도 모르는 남자의 씨를 통해서 우리 집안의 대를 잇게 해? 그러는 것보다 차라리 내 씨로 하는 게 낫지. 당신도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있어. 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저는 당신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지안이랑 진영이는 부녀 관계가 아니라 이복남매가 되는 거야. 알고 있는 거야? 라고 소리치자 남편은 제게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있으라고 입단속을 하기 시작했죠. 순간 구역질이 올라왔습니다. 저와 희영이의 관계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니라 본처와 첩의 관계랑 다를 바 없는 거잖아요. 시아버지의 씨를 이용해 임신을 해서 낳은 손녀는 당연히 제 아들을 쏙 빼닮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하필 그렇게 저희 부부가 언쟁을 하고 있던 도중 아들 부부네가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저는 당장 이혼하겠다고 소리를 질렀어요.
차마 아들 부부의 얼굴을 똑바로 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들과 며느리는 어머니 왜 그러시는 것이냐며 대화로 풀자며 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 마음이 상하신 거냐며 물어봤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던졌던 서류 두 장을 후다닥 주워들고 아들 부부에게 보여주려고 했어요. 당연히 제 남편은 제가 그러지 못하도록 뜯어말리기 시작했죠. 남편은 제 머리채를 잡았는데 제 비명을 듣자 아들과 며느리는 시아버지를 제게 떼어놓았습니다. 저는 그 틈에 서류들을 주워서 아들과 며느리에게 강제로 안겨주며 내 손녀가 네 아버지 딸이란다 라고 소리를 지른 후 그대로 주저앉아 엉엉 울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처음에 벙찐 표정으로 제게 되묻다가 제가 건넨 서류를 보고 할 말을 잃더군요. 며느리는 차마 삭히기 힘들었던 건지 화장실로 쫓기듯 들어가 구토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난 후 각자 조금 감정을 추스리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 앉았습니다. 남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알고 보니 며느리가 방문했던 곳의 의사는 남편의 친한 지인이었어요. 아무래도 내원하는 사람은 며느리였기 때문에 제가 몰랐던 것이었죠. 그 지인은 저보다 두 살 많으신 분이셨는데 그분은 제 남편을 은인으로 여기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희 부부가 젊었던 시절에 그분이 돈이 없어 곤경에 처한 상황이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 남편이 큰 돈을 빌려줘 급한 불을 끈 적이 있었어요. 그 이후 그분은 사회에 재기할 수 있게 되었고 저희가 빌려준 돈도 다 갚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일을 기점으로 제 남편을 은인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죠. 제 남편이 하는 말이 다 옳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은 며느리가 그 동생이 일하고 있는 불임센터로 가기를 추천했던 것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자기 씨앗으로 인공수정을 부탁하기 위해서 말이죠. 은인으로 생각하고 있던 제 남편의 간곡한 부탁을 그분은 또 들어주었던 것이었습니다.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어요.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남편과 같이 살고 싶지 않았고 이혼만이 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길로 변호사를 만나 이혼 소송을 진행했어요. 며느리 얼굴 보기도 정말 창피하더군요. 희영이는 그런 제게 너무 그러지 마세요, 어머님. 어머님도 모르셨잖아요.
어머님 잘못이 아니에요. 라며 되려 저를 위로해 주더라고요. 끝도 없이 미안하고 죄스러웠습니다. 저는 희영이에게 희영아, 이혼이 하고 싶다면 이혼을 하렴. 나랑 진영이는 찬성이란다. 네가 정 힘들어서 이혼하고 싶다고 한다면 내가 도와줄게. 그러니 뒷일 걱정은 하지 말고 네 생각만 하렴. 이라고 말하면서 희영이의 등을 토닥토닥 두들겨 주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한 사람이었는지 희영이는 제 아들과 이혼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어머님, 누가 뭐라 해도 지안이는 저와 진영씨 딸이에요. 그러니 우리 지안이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아이가 무슨 죄가 있겠어요. 저랑 진영씨는 그렇게 생각하고 지안이를 키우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어머님이 이혼에 성공하시면 저희 집에서 같이 사시지 않으실래요? 저도 더 이상 아버님 얼굴 뵙기도 껄끄럽고 무척 싫어요. 사실 제게 벌어진 일을 곱씹으면 구역질이 올라오거든요. 진영 씨도 아버님이랑 연을 끊을 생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우리끼리 한번 잘 살아봐요. 네? 라며 오히려 절 위로했습니다. 전 비처럼 빠른 속도로 이혼 소송에 승소했고 아들 부부네와 합쳤어요. 아들과 며느리도 남편과 연을 끊었죠. 이혼 소송에 진 남편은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상한 행동을 저질렀어요. 그 뒤 남편은 며느리에게 소송을 걸었습니다. 손녀와 친자 관계가 성립된다는 문서를 증거로 양육권 및 친권을 주장하는 소송이었죠. 하지만 생명의 씨앗을 기증한 것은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행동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친권을 포기한 것과 다름없다는 판결과 함께 패소했습니다. 지금은 그로부터 몇 달 시간이 흘렀고 저희 네 식구는 서로가 서로를 잘 다독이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 이제 한 해의 끝을 바라보고 있는데 올 한 해는 참 다사다난한 해였던 것 같네요. 저와 제 아들에게 희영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값진 존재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많이 힘들지만 언젠가 저희 모두가 이 난관을 극복해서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가정을 이룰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을 끝으로 이만 글을 마칩니다. 여러분들도 올 겨울은 많이 춥다고 하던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